카트를 해버려.
오, 나이스, 달라고.
어? 어, 뭐야, 뭐야. 야야!
오, 야, 야, 야.
오야. 어?
아니, 뭐해, 나혁수.
아!
야야야!
와, 나혁수 진짜 개트롤이다.
<laughs> 어떻게 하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뭐야? 야! <laughs> 아이고, 우리
<laughs> 뭐해?
내가 들게.
아무나 끌어.
너 앞에 있는 거 담아줘.
앞에 있는 거? 어디 있는데?
담아 달라니까 바로 그냥 굴렀어.
깼지 너.
아, 혁수가 또 깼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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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뭐야?
아니, 혁수가 접시 깼어. 아, 혁수가 컵도
아!
아우.
깼어.
와. Let's go!
잘해야 된다.
아, 지현아, 니가 할래?
얘 좀 빡세. 아니, 나 정리도 안 써봤어.
오씨! 그러면 서원이가 하자.
어?
어?
보여줘, 보여줘.
끌어당긴다, 끌어당긴다, 이거.
어?
됐어. 이정 공격해, 이정 공격해.
어?
오.
야!
오, 쉣.
어, 샀다, 샀다, 샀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야, 어!
Triple kill.
어?
야! <laughs>
쟤한테 이거 던지면 맞냐?
맞아.
앞에 이상한 애 있는데?
응, 죽였다네.
어.
이거 박성원 시체 들고 와라. 안 되네.
Double kill.
진짜 알만한데.
그니까. 아니, 나갈 생각은 안 하는 건가?
그러니까 궁금해서 나가볼만 하지 않나?
아니, 대형이 말 잘 듣네.
왜?
그니까, 절대 나오지 말라 했더니 진짜 안 나오는데?
<laughs>
아니, 나는 죽을 수 있으니까 죽으면 출발하라는 얘기였는데 이게 그냥 진짜로 안 나올 줄은 몰랐는데?
아니, 이 정도 알으면 한 번쯤은 확인해 볼 만하잖아.
<laughs> 아니, 그니까 말을 너무 잘 듣는데 우리가 말을 하거든?
아니, 씨.
어.
그래서 얘도 아마 들을 수는 있을걸? 보거나?
그러면 고고 채팅 칠까?
뭐야, 고양이 소리 왜 나는 거야, 근데 자꾸?
몰라.
그건 계속 이상한 소리가 나냐. <clears throat>
와, 드디어 출발할 생각을 했구나, 대훈아.
아!
에?
아!
카트, 카트, 카트.
욕하면 안 돼.
오메, 씨.
야, 폭탄 해골 나왔다. 도망가라.
어? 뭐야, 오자마자 이 화면이.
뭐야, 뒤졌냐?
응?
야, 이건 까치 끌고 다녀.
뭐야?
내가?
어.
너가 끌고 다녀. 카트는 내 전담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그럼. 카트 버려, 카트 버려.
안 돼, 안 돼. 그건 안 되지.
카트 버릴게, 카트 버릴게.
그건 안 돼.
카트를 해버려.
아니, 나이스 줄라고.
어? 어, 뭐야, 뭐야. 야야!
오, 야, 야, 야.
오야. 어?
아니, 뭐해, 나역수.
아!
야야야!
와, 나역수 진짜 개트롤이다.
앞에 괴물, 앞에 괴물.
어, 잡았어.
어.
뭐야, 잡았어?
아, 잡았어, 걔 일단.
요!
대박. 저 혼자 어떻게 잡았냐? 오, 돈 되네?
이러면 이제 집으로 뛰어, 집으로.
뛰어야 돼요. <clears throat>
스태미나 없어. 와, 와.
오이. 어?
야! 너 가서 으로.
Hey, hey! Hey, hey, hey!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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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Hey, hey! 요요요요요요요! 오! 짜! 어떻게 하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뭐야? 야! <laughs> 아이고, 우리.
<laughs> 뭐해? 뭔 소리가 들리냐?
어, 이거, 아이고.
예?